소리야! 여긴 어디지? 우리 무사한 건가?
뭘 그리 두리번거리느냐. 왜들 그리 하연우 하연우 노래를 부르나 궁금했는데 과연 그 명성답구나.
지금 뭐라 하셨습니까? 아니, 은혜는 꼭 갚을 겁니다. 그러니까 행수가 원하는 게...
나에게 철천지 원수가 있다. 난 반드시 그 가문을 무너뜨릴 것이야. 하연우 네가 종으로 들어가 그 가문을 무너뜨릴 문서를 찾아와야 한다.
아니 저기요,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. 그동안 동생 시집 한번 잘 보내려고 새 두들기며 죽어라 일만 했어요. 그런 사람한테 종이 되라뇨? 생명의 은인은커녕 무슨 사기꾼이네?
사기꾼? <laughs>
에?
말투는 퍽 투박하나 피부도 뽀얗고 제법 예쁘장하구나. 그럼 네가 백화정원의 기생이 되어 은혜를 갚겠니?
네?
너 정도면 일패기생으로 만들어줄 자신 있는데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무슨 일이든 하겠다고 약정한 건 납니다. 종이 되어 문서를 찾아오겠습니다. 어딥니까, 거기가?
벽가문이다.
이곳이 벽가문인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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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꾸, 꾸, 꿈이에요, 생시요. 아! 아니야.
하연우 네가 종으로 들어가 그 가문을 무너뜨릴 문서를 찾아와야 한다.
천행수는 무슨 연으로 벽가문과 원수가 된 것이지? 그리고 그 문서는 대체... 소연 낭자? 꿈속 낭자의 초상화가 어찌 여기에...
웬 놈인가 싶었더니 하연우 네 놈이 어찌 살아서 내 집에 기어들어온 게냐? 무슨 목적으로? 무슨 목적으로 왔냐 물었다.
대감마님의 종이 되겠습니다. 서인으로 인해 노예하셨던 마음 대감마님 수족이 되어 성심성의껏 풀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널 종으로 걷어달라. 그 말을 지금 나더러 믿어라.